어제 밤새고 나서 할 게 없잖아. 그래서 요즘 목이 왜 계속 아픈가 그걸 좀 고민을 해봤어. 근데 뭐가 항상 목에 걸리는 느낌이었거든? 그게 왠지 가래 때문인 것 같은 거야. 그래가지고 유튜브랑 크롬에다가 목에 뭐 가래 빼는 법 검색하니까 무슨 뭐 호흡을 하고 뭐 뜨신 물을 먹어가지고 무슨 여기를 뭐 기를 뚫어줘야 되는데 뭐 촉촉하게 습하게 따뜻하게 해가지고 그걸 했어. 했는데 헛구역질이 미친듯이 올라오는데 헛구역질이 올라오는 거 참고 다 했어. 막 우악 이러면서 막 그거 했더니 목이 개 아프더라. 그거를 한 1시간을 하니까 가래 빼기를.
What the fuck?
종이컵 커다란 게 있거든요. 내 손보다 큰 거? 그 뭐지? 약간 커피집 종이컵 있잖아. 더러운 얘기하는데 가래로 그 컵 절반을 채운 거야. <laughs> 순수 가래로 그 컵을 절반을 채운 거야 내 목에서. 그래가지고 그거 와 씨발 좆더러워 하면서 화장실 가가지고 버렸거든? 근데 뭉텅 하면서 슬라임 떨어짐. <laughs> 그리고 그대로 그 종이컵에 실 이어져가지고 종이컵에서 안 떨어짐. 근데도 목에 가래가 안 떨어진 느낌이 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병원을 가야 되나 싶네. 근데 한 번 빼니까 헤으응, 허접, 응요베 그리고 암컷의 소리 <laughs> 존나 잘 나와요. 가래 빼려고 한 게 노래 녹음해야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가래 뺀 거거든. 왜 이렇게 애새끼냐고요? 개부럽죠. 애새끼란 말이 욕이 아니다? 조금 살면 알아. 진짜로. 어른들 조금 얘기하는 거 들어보면 안다? 애새끼가 욕이 아니야. 하자. 목소리가 많이 맑아졌다고요? 무슨 가래 뺀 걸로 목소리가 맑아져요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가게 안에 헤으응 울려 퍼졌다고요? 아 그래요? 야 방음부스가 잘 닫혀있나? <laughs> 씨발 옆 커플이 이상하게 보잖아. 왜? 박지님 남자친구가 낸 소리라 해요. 근데 사실 박지님은 이상한 사람이 맞으니까 괜찮은 게 아닐까? 나 오늘 정장 입고 구두 신고 근데 머리는 포니테일에다가 초크 꼈잖아. 이상한 사람 맞고요. 시발 가만 안 둬라고요? 팩트 폭력 당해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뭔가 부정은 하고 싶고 그래서 결국 다음을 기약하는 로켓단의 퇴장 같은 말. 오늘도 역시나입니다 하고 가가지고 이제 <laughs> 옛날 영상이나 볼까?
이런 느낌인가?
허접, 족밥.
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
넌 뒤졌다. 통깡님 제가님 어디 사는지 다 알거든요. 찾아갑니다.
응, 문 안 열고 경찰 부르면 그만이야.
흥녀바.
이거였던 것 같은데? 기억이 안 나네. 이거 맞아? 비슷한 게 아니라 그냥 맞다고요? 아, 소다나?
현실에서도 그런 목소리 나오게 해주지. 그럼 이만.
아, 이제 고기 먹으러 가나 보다. 정장에 초커 메고.